예, 이제 듀발을 어, 참격덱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어, 무과금 덱이기도 하는데 도플라밍고랑 미호크가 모두 스킬작이 다 돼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냥 참격덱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무과금이, 이걸 무과금이라고 했다가 또 욕, 욕 먹을 테니. <laughs> 아무튼 뭐 스테이지 원에서는 이제 권총 자본에 있죠. 그 녀석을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어, 나머지는 뭐 맞으면서 그냥 진행하는 거죠 뭐. 자, 그러면 이 녀석이, 이 녀석부터네. 오케이, 이 녀석이 역속성이라서 데미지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. 오케이. 오케이, 좋습니다. 깔끔하네요. 좋아, 역시나 너네들은 참 데미지가 세구나. 자, 일 턴 남았으니깐요. 이 녀석도 잡을게요. 자, 스테이지 있습니다. 이제 랍스터 데리고 또 한번 어, 턴작을 해야 되겠죠? 우후, 우후. 이렇게 이 녀석을 이걸로 치고. 어우, 도플라밍고 진짜 안돼, 안돼, 안돼. 랍스터 왜 그러지마. 자, 이제 노란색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, 랍스터를 공격하지 않게. 근데 어, 삼 턴이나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끌어야 되겠죠. 오케이, 이제 잡으면 되겠네요. 랍스터는 나를 공격하고, 오케이, 고기, 고기까지도 먹었어. <laughs> 아, 근데 고기 먹었는데 간선을 끼고 와서 고기를 안 먹기네. 아이고. 자, 이제 사 턴, 사 콤보짜리로 때려주세요. 사 콤보짜리로. 랍스터는 체력이 스물하나, 이십일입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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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, 한 번 더 맞겠네요. 때려라!
그치? 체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요. 어, 어디 보자. 해마신가 저는 펭귄을 좀 많이 빨리 잡는 편이에요. 펭, 펭귄이 저는 좀 까다롭더라고요. 방어력이 높아지면 나머지 애들을 제가 죽이지를 못하겠어요. 그래서 권총은 어차피 이 턴이니까. 네. 빠샤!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이제 이 권총 든 애는 무조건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 권총 든 애 짜증나요. 빠샤! 오케이. 자, 이제 일 턴 남은 애도 이제 턴작을 하면서 한번 일 턴 정도 더 벌고 넘어가죠, 이제. 와, 도플라밍고 정말 공격력이 세긴 세네요. 자, 여기서는 이제 골파우솝을 데려온 이유죠. 골파우솝이 참격형 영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데려왔어요. 그것은 바로 여기서 턴을 좀 벌기 위해서. 오케이. 자, 여기서는 일단 그 어쩔 수가 없어요. 어쩔 수 없이 하나씩 하나씩 잡아야 돼. 키드로 공격이 못하기 때문에 참격형 영웅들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러면 친구 선장을 이 턴과 무효를 시키겠죠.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세요. 어차피 뒤에 쫄, 쫄개들도. 아유, 좋습니다. 자, 다 잡았고요. 그러고 나서 이 듀발을, 어, 체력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, 어, 한 방에 죽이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지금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요. 일단 슬롯을 좀 아끼고요. 어차피 이 턴을 더 갈 수 있으니까. 이제 데미지 들어갑니다. 어허이, 좋습니다. 자, 잘 끝냈고요. 자, 이제 보스전이에요. 보스전 같은 경우는 그 이 녀석들을 검은 수염 있으면 참 편한데 한 방에 끝낼 수 있지. 이제 뒤에 애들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니. 그쵸? 어, 디엔에이 애들도 이제 신경을 써야 돼요. 자, 이제 디엔에이 애들을 신경을 써야 되니까, 음, 어디 봅시다. 어디 봅시다. 자, 지금은 이제 슬롯을 좀 맞추셔야 돼요. 슬롯. 자, 힘 속성은 하나가 있다 쳐요. 하나를 그냥 남긴다고 치지만 속, 어, 지금 기속성이 하나도 없잖아요. 기속성? 기속성을 좀 맞춰줘야지 이 녀석 도플라밍고로 조금 맞출 수가 있, 있겠죠? 네, 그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슬롯을 맞춰준다는 마음으로 데미지를 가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어차피 선장효과 무효 때문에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. 자, 오케이. 자, 여기서 이제 데미지를 가하도록 할게요. 일단 도플라밍고로 슬롯을 좀 맞춰주세요. 슬롯을 이 녀석으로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이거 미스터 원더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역속성이니까 바꿔주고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이제 필살기를 다 사용을 할게요. 어, 미호크 두 방. 오케이, 됐고요. 그 다음에 나서 슬롯도 지금 강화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받는 데미지를 감, 반감시키고 참격형 캐릭터 공격력 일 점 이오 배, 타입형 강화죠. 음, 참격형 덱에서 이제 버프용이 생긴 거예요. 자, 이렇게 데미지를 가하고 나서 이렇게 한번 해보죠. 다 쓰는 게 낫잖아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이제, 아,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참격덱도 클리어에 성공을 했습니다.